초록이 지천을 물들이는 계절이면 떠오르던 고향집. 그 그리움을 쫓아 돌아왔습니다.
일찍 일어난다디만 왜 앉았잖아? 어? 하면 시간이 다리 겨우 들여 몰 가는데.
아,
맞는 말로 일찍 일찍 그거.
아우, 아우,
완전 습관이 습관이 그런 거야. 일어나 일로 밥 먹어서 먹 가자. 밥 먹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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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보자.
할머니 하면 겨우 풀고 다니는데 젊은 게 앉아도 자고 있어.
응, 응, 가자. 아, 아우, 아우. 아유, 오랜만에 잠이 없어가지고 큰일 났어.
마음은 똑소리 나는 농사꾼이지만 현실은 초보 농부. 농사로 효도하고 싶은 홍필 씨의 이야기 지금 시작됩니다. 안동의 서쪽에 위치한 서후면. 산으로 둘러싸인 이곳이 홍필 씨의 고향입니다.
먼저 감자. 저녁 나와보자.
고향으로 돌아온 지 올해로 삼 년. 아직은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농사일도 적응 중이죠. 덕분에 힘들어진 건 어머니입니다. 아들 깨우랴, 밥해 먹이랴, 농사일 가르치랴, 일이 배는 늘었으니까요. 자식들에게는 이 힘든 일 시키고 싶지 않아서 평생을 허리 굽혀 일해온 어머니. 홍필 씨가 돌아온다고 했을 때 제일 반대했던 이도 어머니였습니다. 하지만 자식 이기는 부모가 어디 있나요? 결국 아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벼농사에 마늘, 고구마, 감자까지 다양한 농사를 짓고 있는 홍필 씨네. 모종은 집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하우스에서 직접 기르는데요. 요즘은 고구마를 심을 때라 고구마 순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또 많이 컸네 또. 엄마 어디 안에서부터 하게.
아이 보지 뭐. 이제 싹이 좀 뭐 덜 올라오는 것 같다.
어, 좀 이제 약, 약, 약하다 그지?
하도 많이 썼지 이거라. 아이고 원래 쪄야지. 아이고 다리야 다리.
고구마 순을 키워서 잘라 다른 밭에 심기 위한 작업. 올해만 세 번째 작업이자 마지막입니다. 절기상 하지 전에 심어야 하니 서둘러야 합니다.
요런 마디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심을 때 땅속에 들어가는 건 하나, 둘, 셋, 넷 마디 정도는 땅속에 이렇게 밀어, 밀어 넣어요, 우리가. 요 중에서 고구마가 이렇게 달리니까 마디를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고구마 달릴 확률이 커, 커져서 마디가 많은, 많은 거.
일 년에 세 번이나 고구마 농사를 짓는 건 아들이 오기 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일입니다.
에휴, 고구마 재미를 붙여가지고 우리는 먹으면 했는데
젊은 내가 해도 이래 힘든데, 그지?
한평생 뭐 하는 게라고 하고 먹고 사는 게 사고 그러다 보고 세월이 하면 이만큼 와버렸는데 이만큼 왔는데 뭐
벌써 이만큼 갔어. 일은 나한테 맡기고 이제 그냥 쉬엄쉬엄 도시 아줌마들처럼 놀러도 자주 댕기고.
도시 아줌이라도 다 도시 아줌이 나름이지. 도시 아줌이라고 다 놀러 댕기나.
이제 아버지, 아버지 오시나, 오시네 이제 또.
걸음걸이가 조금은 불편한 아버지. 얼마 전 뇌경색 진단을 받은 이후 거동이 불편해져 농사일은 주로 모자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다리도 안 좋은데 집에 쉬, 쉬지 말아 나왔니까.
보급 싹 좀 쉬다가,
낚인다고요?
어?
다리 안 좋은데 왜 들, 들릴게 이게?
앉아가 비지 뭐.
아니, 아버지는 다리 아프니까 여기서 앉아가지고 조금 조금 좀만 많이 하지 말고 좀만 하다가 그래 일어나야 돼. 아버지 다리 안 좋, 다리 안 좋으니까. 예, 요, 요 앉아가지고 그럼 난 저 끝에서부터 해올 테니까 아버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갖고 들어오소. 해.
어머니의 반대에도 홍필 씨가 귀농을 결심한 이유, 부모님의 건강 때문이었습니다.
노동 덜하고 하려거든. 네가 새벽같이 일라 그래.
엄마 내가 엄마 아빠 도와주러 왔잖아. 뭘 그렇게 자꾸.
그 도와주러 왔는데 큰 기계 가지고 우르르 땡기고 그렇게 도운 거 좋은데 이런 잔일은 아, 아, 일을 못하고 일만 벌리기만 하고 일거리가 자꾸 많고. 에이구.
농촌에서는 자랐지만 이십 년 넘게 미용사로 살았던 홍필 씨.
연로하신 부모님 걱정에 결국 도시 생활을 접고 고향으로 귀농을 결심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 문제 때문에 안동 시내에서 아내와 함께 지내고 홍필 씨만 고향 집에서 살게 된 거죠. 그렇게 조금씩 농부로 성장 중입니다.
아버지 촌에 들어오니까 좋니까.
좋게는 뭘 좋아. 내가 트랙터도 내가 샀는데. 내가 뭐 하려고 이게 지사, 지한테 그래가지고 살라. 전부 놔둬버리지니까.
아버지가 안 쓰니까 제가 쓰는 거죠. 뭐 그래. 그래 생각해야지. 맞지 아버지요?
말은 그렇게 해도 아들이 돌아온 게 왜 싫으시겠어요. 홍필 씨가 돌아온 후 고향집에는 활력도 웃음도 많아졌습니다.
신을 이거 신고 할까? 멋쟁이 아니고 시골에 사 그냥 채를 가지고 그냥 가는 게 가지. 문 닫고.
아침 일을 마치고 서둘러 집을 나서는 어머니. 신경을 쓰시는 모양이 어디 멀리 가시나 본데요. 농사일이 바쁘지 않을 때는 홍필 씨가 가지만 요즘은 한창 바쁜 때라 아내 라연 씨가 대신 나섰습니다. 남편이 농사를 짓겠다 돌아온 후 시댁의 크고 작은 일들을 맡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치과만 가면 되죠?
치과 가가지고 반찬을 좀 사야지.
반찬?
응. 장이 자주 안 나가니까 뭐.
버스가 여기까지 오네요.
응, 이 시간은 첫 차를 이어 들어오고, 열 시, 열 시 차가 이어 들어오고.
저 앞에 오는 줄 알았는데. 버스 들어오는지 처음 알았는데.
버스는 있지만 하루에 서너 번 정도밖에 다니지 않아서 전에는 병원 한 번 나가는 것도 큰일이었죠. 하지만 아들이 돌아온 후에는 시내에 나가는 일이 수월해졌습니다. 오늘 짬을 내서 시내에 나온 건 치과 검진 때문인데요. 이가 시원치 않다 했는데 뽑아야 하는 상황이라네요.
아파가 어떻게 심지?
엄마 할 때 보니까 좀 고생하긴 하더라고요.
어, 사돈도 하셨다고?
예, 예, 예. 많이 아프대요. 심을 때. 이거, 이거 나사 박아가지고.
그렇게. 나는 이빨 평생 건강할 줄 알았더니.
안녕하세요.
아, 그 선생님, 어금니 빼고 틀니하는 법은 없어요.
네. 아, 어금니 빼면 한두 개 빼면 틀린 안 해요.
네.
틀린 많이 없는 분.
근데 어떻게, 시, 아이고, 아, 나는 안 씻고 그냥 틀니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은데.
아, 틀니는 못 해요. 하나 빼, 하나 뺀 걸로는.
아이고, 심으려면 아빠가 어떻게 해요?
아, 뭐, 이 뽑는 거랑 비슷합니다. 마취하고 해서 괜찮아요.
뽑는, 아니, 뽑을 때는 모르는데 마취가 떨어지면 아, 많이 아파.
기본이 많으세요.
아이처럼 무서워하는 시어머니가 걱정된 라현 씨. 치료받는 내내 시어머니 곁을 지켰습니다.
아, 한번 잡아볼게요.
아프시면 왼손 드세요.
응.
그리고 좀 앉아 계세요.
아니라고?
처방전 받아야 돼.
아니, 앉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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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픈 거 모르는데 이게 약 떨어지면 아프지.
저번, 저번하고 비슷해.
뺄 때 몰라.
지금은 마취돼 있어가지고.
이짝이 괜찮아. 뭐 좀 기다려 보지 뭐. 아파야 하나.
삼 개월 뒤라고 했으니까.
응, 상견띠.
고부가 병원에 있는 사이 홍필 씨는 밭일을 마저 끝내고 서둘러 안동 시내로 향합니다. 아내 대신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들을 챙기기 위해서입니다. 고향집에서 시내 집까지는 차로 십여 분 거리.
어. 혜성아, 벌써 왔나? 혜성아, 오빠 어디 갔노, 오빠?
네?
일단 저 할아버지 집에 가자 일단. 어?
첫째는 중학생이라 아직 돌아오지 않았고 초등학생인 둘째와 셋째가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너무 늦게 와.
목 축이고 그래, 목 축이고. 할아버지 집에 가서 저, 저 앵두도 따야 되고 좀 따, 산딸기도 따야 되고 바쁘다 지금. 나가자 우리. 할아버지 집에 갔, 갔어.
아이들은 평일에는 이곳에서 금요일 오후부턴 홍필 씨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말 가족입니다.
기억 잘해놔. 아빠가 맛있는 거 지금 다 사놓았으니까. 아빠 할아버지 되면 너들도 맛있는 거 사줘야 돼. 알고 있지?
응.
세상에 공짜는 없는 것도 다 알고 있지.
어.
그럼 이거 다 그냥 공짜가 아니야. 나중에 아빠 노후 연금이야.
아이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 금세 고향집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에, 이쪽에 와서 야, 앵두 좀 따자.
오늘 아이들과 함께할 미션은 앵두 따기.
이쪽에 담고, 이쪽에 담고. 자, 우리 시골에 있으니까 이런 것도 따서 먹고 그러지. 도시에서 이거 다 사 먹어야 돼. 어떻게 앵두가 좀 이쁘게 생겼지? 귤이하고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나는. 그렇지. 잘하네. 그렇지. 잘하네. 오르, 오르.
저녁 준비가 한창인데요. 오늘 저녁 메뉴는 좀 특별합니다.
감자 다 했나? 감자.
응, 예 봐라. 밑에 좀 탔을 거야.
탔어?
예.
타는, 탄 대로 맛있지 뭐 이렇게. 잠깐만.
찢겨줄까, 찢겨줄까.
어?
많이 안 타, 많이 탔나, 안 탔나.
아이고, 타기는 못 타. 냄새가 좋다 벌써. 향이 좋다.
손을 해낼 안 뜨겁나? 찢게.
어.
찢게 있다.
노릿노릿하게 아주 멋지게 됐는데 아주. 엄마가 원하는 대로 잘 됐네.
또 먹어봐야지.
뭐, 뭐 그렇게 걱정을 만날 해.
탁 터지.
한평생 하던 농사인데.
본격적인 수확 전에 감자 맛을 확인하려고 미리 한 고랑을 파둔 것입니다. 과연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물 잡숴가면서 잡숴보세요. 엄마도 앉아라. 앉아가지고 원래, 원래 감자 농사가 얼마나 잘 됐나 보자. 팔아도 욕을 먹을라나 안 먹을라나 검증을 우리끼리 해보고.
어머니, 어떻게 맛 괜찮나요?
시간 딱 맞네.
윤기가 난다. 맛있다.
음, 분기가 나.
달짝하네.
음, 어, 맛있다 진짜. 뭐, 원래도 히트 치겠다. 없어, 없어 못 팔겠다. 원래도 아버지 감자 농사 이제 성공했니다. 이 마음만.
감자 우리 시간이 좋은 거야. 강원도.
설탕 많이 맞춰 찍고 많이 찍네.
음. 아침 일찍 가서 애치 가지고 감자 싹을 싹 비놔야 되겠다, 그치?
뽑아야 되지. 비가 되는 이 시간.
그냥 뽑을까요, 그냥? 아침 일찍 좀 뽑아놓고 비닐 걷어놓고 그냥 들어가지 뭐.
오늘은 감자 수확이 있는 날. 홍필 씨는 서둘러 밭으로 나섰고 그 사이 어머니가 염소밥을 챙깁니다. 칠 년 전에 용돈이나 벌자 하고 키우기 시작한 염소. 숫자가 늘어나 백여 마리나 되다 보니 사료 챙기는 것도 일입니다. 그 시각 감자밭에서는 수확 준비가 한창입니다. 감자를 캐기 전에 비닐도 걷고 줄기도 뽑아둬야 합니다. 어머니가 오시기 전에 끝내려고 했는데 아우, 늦어버렸네요.
왜 이짝이부터 안 하고 그거 가노? 어야야? 뭐 나중에 터났나? 기가 먹었나? 왜 안 들리? 이쪽 일나가 예측이 다 돌리 다 한다 되면 앉아 이래가지고 언제 하나?
늦게 나와갖고 엄마가 나와 또 애를 먹인다, 그지?
아휴, 일한 거 다 따봐, 다 따.
입만 농부고, 에? 몸은 아직 초짜 농부야. <laughs>
말만 옮기고.
이번 수확은 부모님의 도움 없이 홍필 씨 혼자 해보려고 했는데 이번에도 어머니의 도움을 받고 말았습니다. 농사 삼 년 차. 아직도 홍필 씨에게 농사는 풀리지 않는 수학 문제 마냥 어렵기만 합니다. 하지만 홍필 씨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혼자서도 농사를 잘 해내는 그날을 말입니다. 햇볕이 따가워질 때쯤에서야 본격적으로 감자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아버지가 오랫동안 사용했던 수확 기계를 오늘은 홍필 씨가 몰아봅니다.
보자, 보자, 내가 할게, 보자. 가거라, 가거라. 똑바로 가라, 똑바로 가라.
어머니의 코치를 받으면서 시작된 감자 수확. 아직은 기계 다루는 일이 서툴러 긴장이 됩니다. 기계가 지난 자리에 홍필 씨의 땀과 노력이 담겨있는 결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수확의 기쁨은 땅에 허리를 굽히고 땀을 흘려본 이들만이 알 수 있는 일. 지금 홍필 씨는 그 기쁨을 만끽하고 있는 중입니다.
수확이 끝난 감자는 박스에 담아서 포장을 해야 합니다.
저, 그 아이게라 뭐.
이걸로 그냥 일단 좀
나이 저기
별로 한다고.
이걸로 이렇게 자르고,
저 칼가 오면 돼. 이게 그 침매진 칼.
응.
됐다.
썰어가지고 테이프 있고, 어,
얼른 가, 얼른 가, 그래.
딱 갖다 놓고 작업하고 올게. 저는 또 출발합니다.
감자 포장은 않고 서둘러 어디론가 나서는 홍필 씨. 어딜 가는 건가 봤더니 집입니다. 갑자기 집에는 왜 온 걸까요?
염소야 미안하다.
미리 묶어둔 염소를 챙기는 홍필 씨. 주문이 들어온 모양인데요. 보통 염소는 약용으로 판매가 되기 때문에 주문이 들어오면 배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좋은 거는 못 해드려도 또 뭐 약이라도 또 해드려야 되니까. 돈 벌려고 염소를 키웠는데, 근데 정작 지금은 이제 돈도 돈이지만 또 뭐 제가 물려받아서 이걸 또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염소가 이제 자기 건강을 위해서 다시 또 돌아가는 거고. 그래서
부모님 걱정에 귀농을 했다지만 아직은 도움을 받고 있는 처지. 이렇게라도 부모님을 챙기고 싶은 게 홍필 씨의 마음입니다. 그 사이 감자밭에서는 감자 정리가 한창입니다. 아들은 기다리라고 했지만 아유 어디 그럴 수 있나요?
감자 김 나나요? 가스가 집에 가스 틀려가 더들 거야.
오늘 새참 메뉴는 찐 감자. 요리 담당은 아버지십니다. 다리가 아파 일을 못하시는 대신 참을 준비하시는 거죠.
물건 가져와가지고 이거 이걸로 오늘 오전 참은 수박이다, 수박.
읍내에 갔다가 아내 라현 씨를 데리고 온 홍필 씨. 일손이 필요한 일에는 늘 라현 씨도 함께합니다.
예, 노하던 친구는 아,
설탕하고 저 있다.
가족들이 둘러앉아 함께하는 새참 시간.
설탕하고.
예, 그 친구 사람이 좋아가지고.
덕분에 가족들끼리 얘기하는 시간도 늘었습니다.
감자 틀려면 이게 감자 싸기만 시들어지는데 이때는.
아, 그거.
음.
음, 어제부터 맛있노?
원래 밖에 나와 먹으면 더 맛있어.
어제보다 낫나? 맛있나?
음, 시장이 반찬이어서 그런지 어째.
아니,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다니까 원래.
음, 그렇지. 응? 밖에서 분위기가 그러신가?
홍필 씨네 감자밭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어허. 아이고, 자네가 오늘 어쩐 일이고? 차 일단 요, 요 앞에, 요 경기 앞에 세워놔. 잠깐만 세워놓으면 되고.
한마을에서 지내는 홍필 씨 친구입니다.
뭐 또 버섯까지 들고 오노.
어머니 드리려고.
날 먹으라고 고맙게요.
예.
근데 비싼데 팔아야지 또 뭐 들고 오노.
에휴, 그래도 뭐, 뭐 얼마 된다고.
응?
우리 뭐하러 가?
좋은 거는 다 팔렸고. 예.
좋은 거 다 팔고?
예, 어머니 드시라고.
뭐 그래도. 아이고 좋다.
요즘 버섯 한창, 한창 많아.
아이고야 상품 상품인데.
어째 이런 거 하지 않냐?
예, 뭐,
네.
아이고 좋네.
어머니 드시라고.
음, 그지? 쫀득쫀득한 게, 이게 뭐, 뭐, 뭐.
응, 한것 하고 좋다.
아버지 몸은요?
어?
몸은 좀 안 좋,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 이제 술 끊으신 거 있게요.
그럼
<laughs> 예? 이제 끊으신 거예요?
술 끊어야 되지. 술 끊어야 되지 뭐.
야, 이거 잘 됐다.
왜?
온 김에 일단 수박 한 개 먹고 이렇게 시작하자.
뭐?
먹어봐, 일단. 먹어. 그렇지, 그렇지, 먹었다.
감자밭에 감자를 먹어야 되지.
야, 야, 먹었을 때는 나 감자 좀 태워 가라.
우리 감자를 못 캐고 있는데, 씨, 내가 니꺼
감자 먹어야 되지.
아이, 안 그래, 안 그래.
캐줄까?
일단 먹었으면 사람은 뭐 수박 가면 하고 가야지.
안 먹어, 안 먹어.
좀 얼마 안 남았다. 한 열 골만 하면 되겠다, 막. 열 골만. 열 골만 하면 되지, 뭐.
결국 홍필 씨에게 발목을 잡혔습니다.
잘하시는데. 그냥 하러 오신 게 아닌데.
서로 힘들 때 도와주고 돕는 것이 농촌의 인심. 이렇게 친구가 한번 도왔으니 다음번엔 홍필 씨가 돕는 거죠. 서로 돕고 힘을 합치면 고된 일도 덜어진다는 사실을 새삼 배우고 있는 요즘입니다.
아이고, 이제 살 것 같다.
출발, 출발합시다. 아직 가면서 저 감자 저 두 박스 일단 가져가, 저거.
감자 하나 가져가. 한, 한 개씩 가져가요.
나는 손에 이거밖에 없으니까는 자네가 들어야 돼. 그, 큰 거, 크고 좋은 걸로 한 두 박스, 두 박스 들어라.
이 일을 도와줬는데 빈손으로 보낼 수 있나요?
아니, 알아서 가져가요.
오케이.
감자 상자까지 넉넉히 들려보냅니다.
나도 바쁜데 지금 잡혔잖아.
응, 그거 왜나 뭐 이리 하다 보면 그래 버는데 뭐.
어?
하여튼 고맙네 친구. 이 친구 덕분에 앞으로 자주 자, 더 자주 놀러 와. 해? 자주 와.
자주 일 시키려고.
어, 그래 그래야지. 요즘 품값도 비싼데 그래라도 일 시켜.
서로 서로 놀러 온나?
그래. 다녀오도.
어, 아버지 갈게요.
예, 수고했어요.
예, 들어간대.
먼저, 먼저 출발하고 그래서.
어이.
수확하느라 힘은 들었지만 하나하나 박스에 실린 감자를 보면 마음이 뿌듯합니다. 이 기쁨 때문에 홍필 씨는 내일도 밭으로 나가겠죠? 드디어 오늘 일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음 날 이른 새벽.
일찍 일어나라. 일로 가자.
음, 하자, 아, 하자.
일로 일로.
음, 음, 아, 아우, 손이 안 움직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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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응? 내 몸은 뭐 잘 움직일 줄 아나? 내 몸도 매일 힘들어.
아니야, 아니 너무 아프다. 아, 아, 죽겠다. 아. 삼십일,
감자 수확을 시작으로 더욱 분주해진 농촌의 하루.
삼십삼. 블로그 이웃분들한테 나눠주는데 내가 추첨을 해.
응, 응.
네, 한 분, 두 분, 세 분, 그렇지. 조금 너무 많이 많이 넣어. 조금 조금씩 늘면서 심으시면 돼요. 예?
고구마 농사를 위해 온 가족이 총출동했습니다. 효자가 되고 싶은 초보농부 홍필 씨의 이야기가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